저까지 기어서 가.
영화친구 김시선. 거실에서 발견된 한 여성.
아유 깜짝이야.
그때 상황을 통제하며 들어오는
거기 건들지 마요. 건들지 마세요.
한 번 물면 놓치지 않는 악바리 형사 강진아.
이분들 이미 사건 현장 오염시키셨네.
아, 아 진짜.
진아는 뿌연 연기에 한 번 놀라고 뜬금없는 책들에 두 번 놀랍니다. 의사도 아닌 이 집 주인은 신체에 관심이 많았죠. 행복해 보이는 부부 사진. 하지만 아내는 죽었고 남편은 도주한 상황.
아 참, 창문 건들지 말라고 해.
그들이 목격한 건
경위님, 이게 뭐예요?
유리창에 남겨진 빨간 메시지. 한편 이 메시지를 받아야 할 정종석 형사는 이유 없이 쳐맞는데, 아, 아프겠다. 그걸 찍는 사람까지? 그때 흘러나온 경찰 신분증. 갑분싸.
이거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다시 할까요?
팬티만 입은 채 놀란 피해자.
저, 지금 뭐, 뭐 하시는 건지 지금 제 형사님이 제 옷을
엄마 저놈한테 당신 패고라고 청부폭력을 지시했습니다.
알고 보니 청부폭력을 조사 중인 경찰. 폭력범을 잡아 가짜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럼 이번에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진짜 죽이려고? 다시 촬영하는데
너 똑바로 해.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칸 영화제급 연기를 펼칩니다. 드디어 청부폭력 사이트 도그박에 올린 그때 갑자기 울리는 전화벨.
여보세요. 종석아.
어. 진아와 종석은 경찰대 선후배 사이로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편지를 전해주려는데
어 선배, 내가 나중에 다시 걸게.
인성 문제 있어?
다시 거는데 씹힙니다. 위아래가 없는 종석. 계속 수사를 이어가는데
네. 어? 왔어요.
야, 너 수갑 차기 싫으면 똑바로 해라.
네. 전 그냥 존경하는 도그박님을 한 번만 영접하면 됩니다.
그때 어라? 눈치가 개급인 도그박.
야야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 새끼 그냥 한번 찔러보는 걸 거야. 어.
하지만
대...
스벌. 종석의 힘센 모발과 달리 목표 대상은 여백이 넓었죠. 어이없이 도그박을 놓친 종석. 한숨 돌리는데
어, 선배 내가
또 진아 선배. 전화를 받다가 또 진아.
괜찮아?
괜찮을 리가 없죠.
아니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너 황경민이란 사람 알지?
이번 사건의 피해자 남편이자 유력 용의자인 황경민. 알고 보니 경민과 종석은
너랑 같은 신석중학교 출신이던데.
싸늘하다.
어, 알아. 황경민. 근데 나 중학교 때 이후로 만난 적 없어. 연락도 한 번 한 적 없고. 그게 벌써 이십 년 전이야.
별 사이 아니라는 말투. 하지만 황경민이 남긴 편지는 종석을 향했죠.
그럼 선배는 황경민이 날 노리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구나.
자기 아내를 죽이고 패닉이 와서 갑자기 연락도 안 하던 중학교 때 친구를 떠올렸다. 그리고 안부를 묻는다. 잘 지냈니?
진아 눈엔 둘 사이가 참 의심스러웠죠. 의문의 죽음, 의문의 메시지. 과연 황경민에겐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단 남편인 경민이 아내를 죽였다 생각하는 진아.
어, 백 퍼센트.
너무 단정하지 마. 확증 있을 때까지는 의심하는 게 우리 일이잖아.
경민을 추적하는 과정에서 신경정신과 치료를 받은 사실을 알게 됩니다. 소식을 듣고 울음이 터진 의사.
경민 씨는 어릴 적 트라우마로 우울증 증세가 심했어요.
아빠는 폭력적이었고, 그래서
그 상태면 결혼 생활에도 문제가 많았겠네요.
아니요.
좋은 아내를 만나 경민의 병은 호전되고 있었죠. 그런데
근데 일 년 전 그 일이 있은 후 경민 씨가 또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그 일이라면
그 일이 있던 날 경민의 본가 창고에서 남편의 사진첩을 보고 있던 아내.
이 앨범 집에 갖고 가자.
잽싸게 사진첩을 뺐더니
아, 미안. 못생긴 옛날 사진 봐서 뭐해. 그만 나가자. 가자.
아내를 보내고 다시 창고 앞에 선 경민. 혼자만 몰래 보는데 오래전 찍은 학창시절 사진. 신석중학교 이 학년 오 반. 여기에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사진첩을 치우다 발견한 돼지 가면. 곧이어 나타난 돼지 인간.
본가에서 황경민이 본 게 뭐죠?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이후로 트라우마가 심해진 경민. 하지만 따로 약을 처방받은 건
민주한텐 처방해 준 적이 있지만
황경민 씨가 아니라 박민주 씨한테요?
경민의 아내 박민주. 사건 당일 민주의 행적을 통해 뿌연 안개의 출처까지 알아냅니다.
황경민이 아내를 죽였을 확률 지금 몇 프로야?
사건 당일 아내는 경민을 사랑했지만
그동안 나 많이 사랑해줘서 고마워.
일 년 전에 그때 창고에서 뭘 본 거야.
트라우마로 힘들어하는 경민을 더는 볼 수 없었죠. 수면 유도 성분을 탄 물을 마시게 해 함께 이 세상을 떠나려고 했지만 약에 익숙한 경민만 깨어나 버립니다.
웬만한 수면제는 효과가 없었던 거야.
마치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홀로 살아난 경민. 끝내 아내를 살리지 못합니다. 그때 나타난
드디어
뭔가 창고에서 본 그 돼지 새끼.
진짜 괴물이 됐네.
경민의 얼굴도 흡사 괴물처럼 보입니다. 도대체 경민에겐 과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학창시절
아줌마, 여기요. 야! 아, 제가 낼게요, 제가.
오뎅값 먼저 내줄 정도로 친한 경민과 종석. 반 배정을 앞두고 기도 메타를 시전.
제발 종석이랑 같은 반 되게 해주세요.
그때
뭐 황경민이
나타난 일진 안정희.
종석아, 나 먼저 갈게.
급히 도망치는데 결국 화장실에 갇힌 경민.
너 셋 셀 동안 안 나오면은 한 대 맞을 거 열 대 맞아 진짜. 좋아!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았던 어린 경민. 어른이 됐지만 과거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 길로 한 카센터 앞에 도착하는데
야, 야, 씨, 빨리. 야, 일로 와봐.
여전한 그놈. 제거 대상 일 호 안정희. 과거는 현재 진행형. 한편 경민이 대표로 있는 회사에 들리는데
신서군수 대표 황경민 씨 관련해서 몇 가지 물어볼 게 있어서 왔습니다.
황경민 씨요?
처음 듣는 이름.
저희 대표님 성함은 남기철인데.
네?
같은 사람이지만 회사는 남기철 이름으로 운영했던 것.
대표님 명함 좀 줘봐요. 이게 저희 대표님 명함입니다.
그때
근데 너 황경민이랑 언제부터 친했어?
잊고 지낸 기억을 끄집어내기 시작한 진아.
아니야. 중학교 이 학년 때 같은 반 되면서 많이 친해졌어.
끈질기게 묻는데
둘이 학교 생활은 어땠어?
학교 생활이야 뭐 다 똑같지.
애매하게 답하는 종석. 이 학년 이후로
같은 해에 정종석은 전학을 갔고 황경민은 자퇴를 했어.
그 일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경민의 행적을 파악하기 위해서라도 진아는 알아야만 합니다.
종석아, 너도 반배정 돈 주면 나왔지? 어.
일진 때문에 고생한 중일 시절을 버리고 절친 종석과 같은 반이 된 중이 경민.
우리의 화려한 중이를 위하여.
아, 어린 놈 새끼들이 참 귀엽죠?
이거 달다. 하나도 안 써. 진짜? 응.
뜻밖의 재능을 발견합니다.
나 일 학년 때 진짜 싫어했던 애들 있었거든? 이제 걔네들 안 만나도 된다 생각하니까 나 너무 신나.
게다가 너랑 같은 반도 되고 뭔가 인생에 희망이 생긴 것 같아.
그런데
어이, 황경민이!
익숙한 목소리. 하필 그놈들과 다시 같은 반이 된 경민.
아이, 저 새끼가 중이 되더니 정신이 나갔나 이씨. 야, 황경민 안 튀어와?
어? 어.
중일에서 다시 중이로 이어지는 폭력에 경민은 희망을 잃습니다.
어휴, 새끼야. 빨리 화장실 가가지고 물건 씻고.
다시 마주하게 된 공부 잘하는 범생 일진 강민.
우리 올해도 졸라 재밌겠다.
그리고 그놈 안정희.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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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황경민이 이건 진짜 아우 그냥.
주사기를 준비해 차를 몰고 들어가는 경민.
아이고, 남 대표님.
이미 경민을 알고 있는 안정희?
혹시 차에 뭐 무슨 문제라도 생기셨습니까?
알고 보니 경민은 남기철이란 이름으로 정희에게 접근했고,
사장님, 제가 새로운 정비업체를 찾고 있는데 사장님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무조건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곧 망할 그를 먹고 살게 만들어줬죠. 왜?
잘 오셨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죠.
그때 주사기를 꺼내들고 다가가는데
야, 너 오늘까지 그거 안 해놓으면 밥 처먹을 생각도 하지 마. 알았어?
아차, 기회를 놓친 경민. 사무실에서 다시 기회를 엿보는데
근데 오늘 휴일인데 밖에 직원분은 퇴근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이, 대표님. 저것들 평일에만 일하면 할당량 못 채웁니다.
요즘 다들 인권 문제에 예민해서 저희 회사까지 불똥 튀면 곤란합니다.
급히 직원을 퇴근시키는 정희. 사실 경민은 정희를 노예처럼 부리고 싶어서 그를 도와줬던 것이죠. 문 뒤에 숨어 기회를 엿보는데
아, 여보세요? 아이고, 우리 딸 지혜.
딸이 못된 아빠를 살립니다. 그놈에게도 가족이 있지만 경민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전학가자. 그냥 일 년만 더 참으면 돼.
슬퍼하는 엄마의 모습. 이번엔 더 확실한 제안을 하는데
안 사장님 댁에서 술 한잔 해도 될까요?
저희 집에서요?
사실 제가 어제 아내하고 크게 다퉜습니다. 조용한 곳에서 술 한잔하고 싶네요. 안 사장님 어떻게 사는지도 보고.
그렇게 안 사장 댁으로 향합니다.
천천히 둘러보시죠.
네. 집이 아주 좋네요.
이 집 최근에 구입했습니다.
경민 덕에 삶이 참 좋아진 안정희.
돈을 벌려면 돈 많은 사람 옆에 있으라더니 이게 다 대표님 덕분입니다.
그 대표가 사실 황경민.
대표님을 만난 건요, 제 인생에서 천운입니다.
저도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정희를 다시 본 그날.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만 다니다가 전학을 가긴 했는데, 야, 그때 재밌는 추억이 진짜 많았는데.
재밌는 추억이요.
사, 삼, 이,
미친듯이 정의 숙제를 끝낸 어린 경민.
봅시다. 오, 다음은 국어 숙제.
못하겠다는 말에
네가 뭔데 이 새끼야 좋고 싫고를 결정을 했어?
미안.
야, 아침인데 조용히 하자. 너 저까지 기어서 가.
순간 끼어들려던 종석.
병신아, 지옥문 열기 싫으면 가만히 있어.
그 세상에선 맞설 게 아니면 수능해야만 했죠.
내 발로 내려가니까 존나 돼지 새끼 같다.
행복해 보이시네요.
네, 희망이 있어서 행복한 것 같습니다.
어디서 들은 것 같은 그 말.
뭔가 인생에 희망이 생긴 것 같아.
대표님, 술 한잔 받으시죠.
갑자기
저는 개새끼랑은 술 안 마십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갑자기 그리스 신화 얘기를 꺼내는데
판도라가 금단의 상자를 열었을 때 그 속에서 세상의 온갖 재앙들이 튀어나왔죠.
어, 그런가요?
근데 판도라 상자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딸려 나온 게 뭔지 아세요?
그게 뭔데요?
희망입니다.
희망도 재앙이라 생각한 경민. 화장실로 향하더니 칼을 꺼냅니다. 오랫동안 봉인된 경민의 트라우마가 깨어나는 순간.
황씨 부부가 평소 주변 사람
아우, 아까워 티비.
아우, 시끄러워서 머리가 아프네요. 제 본명이 원래 황씨예요. 황경민.
전혀 모르겠다는 안정희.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신석중학교 이 학년 오 반 황경민. 네 놀이개였던 그 황경민. 황경민!
안정희 뇌까지 때리는 경민.
황경민이?
그래. 이제 좀 생각이 나냐?
오래전 거기를 잡혀 놀림당했던 경민은
네 거기 잘라내려면 기절부터 시켜야 되는데 이걸로.
거기부터 떼가려고 합니다.
이 개새끼야! 네 가족들이 집에 돌아오면 네 사지가 갈기갈기 찢겨서 잔인하게 죽어있는 날 직접 보게 될 거야.
달려드는 안정희. 에라이. 죽어! 죽어! 위기의 순간 어김없이 나타난 내면의 소리. 한편
경위님, 지금 여기로 좀 오셔야겠는데요.
왜? 무슨 일인데?
황경민이 또 사고를 쳤어요.
뭐?
현장에 도착한 둘.
됐어요. 빨리 이송하세요.
뭔가를 보고 쓰러진 여성은
누구야?
피해자의 아내예요.
무얼 보고 기절해버린 걸까요? 사건 현장으로 향하는 길, 어두운 표정의 종석.
누구신데 수사 내용을 막 캐묻고 그럽니까?
친구의 행적을 따라 여기까지 오게 된 종석. 피 묻은 골프채, 깨진 티비, 마치 한 마리의 짐승이 다녀간 것처럼 쑥대밭이 된 현장. 그 사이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빨간 로션을 바르며 차에 오른 황경민. 뒤따라 올라탄 환영? 누구지? 한편 경민이 남긴 무언가. 너무 큰 충격에 눈이 감기지 않는 진아와 종석. 그리고 그 옆에 또다시 남겨진 빨간 메시지. 불현듯 기억나는 과거의 기억. 현재로 이어지는 과거를 향한 친구 종석의 추적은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 소개한 작품은 제가 너무너무너무 기다린 티빙 오리지널 돼지의 왕인데요. 특별히 일, 이화를 다루는 동시에 지금부터 이 드라마를 더 흥미롭게 즐길 포인트 두 가지를 빠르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준비되셨죠? 하나, 원작의 조미료를 더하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드라마는 이천십일 년에 개봉한 애니메이션 돼지의 왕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총 제작비 일억 이천만 원. 나오자마자 십육 회 부산국제영화제 삼관왕. 그야말로 한국 애니메이션계에 큰 충격을 준 작품이었는데 관객들의 호응을 받은 가장 큰 이유는 비주얼보다 더 충격적인 리얼한 세계관이었죠. 이유는 연상호 감독의 실제 목격담이 녹아든 탓에 더 리얼해진 것. 그렇다면 원작과 드라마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가장 먼저 제 시선에 들어온 건 추적 스릴러물로 바뀐 구성인데요. 원작에선 사업이 부도나고 아내를 죽인 경민이 오랜만에 종석을 만나 학교 옥상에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숨겨진 비밀을 알아가는 과정으로 구성됐는데, 티빙 오리지널 돼지의 왕에선 창고에서 발견한 한 장의 사진과 아내의 죽음으로 트라우마가 깨어난 경민이 형사인 종석에게 메시지를 남기고 그 메시지를 함께 추적해가는 형사 진아를 통해 숨겨진 비밀을 회상해가는 방식으로 구성됐습니다. 정리하자면 드라마 돼지의 왕에선 추적이라는 과정을 시청자를 대변할 강진아 형사라는 인물을 통해 경민과 종석 사이에서 벌어진 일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과정을 보는 동시에 현재에선 연쇄살인마처럼 과거의 인물을 죽여가는 또는 지워가는 경민을 추적해야 하는 두 형사의 모습까지 흥미롭게 볼 수 있는 드라마인 거죠. 뛰어난 원작에 맛난 조미료 두 숟가락을 더 넣은 느낌이랄까요? 둘, 연기 보는 재미가 있다. 일단 드라마가 시작하자마자 제 눈길을 잡은 건 김동욱의 표정 연기. 알다시피 황경민이라는 인물은 과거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다가 결국
죽어!
이 과정에서 배우 김동욱이 선보이는 눈빛 연기가 아 이게 참 독보적이더라고요. 이 부분을 보시면 멀쩡한 상태인데 동공 상태가 명확하죠? 지금부터 변하는 과정을 살펴볼 거예요. 돼지 가면을 발견할 땐, 환영을 발견하게 됐을 땐, 그리고 완전히 돼지로 표현되는 어떤 추상적인 존재에게 먹혔을 땐, 그리고 드디어 행동으로 옮겼을 땐 어떠신가요? 배우 김동욱이 황경민의 심정 변화에 따라 눈빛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느껴지시나요? 이 외에도 이런 황경민을 쫓는 형사 정종석을 연기한 김성규는 아직까지는 알 수 없는 표정으로, 시청자들의 시점을 대변하는 형사 강진아를 연기하는 최정화는 의구심 가득한 표정으로 연기 보는 맛을 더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점도 함께 봐주시면서 티빙 오리지널 시리즈 돼지의 왕을 쭉 매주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두 가지 포인트를 통해 돼지의 왕 일, 이화를 더 깊게 살펴봤는데요. 일, 이화를 다시 보면서 곧바로 돼지의 왕 삼, 사화까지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돼지의 왕 삼, 사화와 함께 금방 다시 돌아올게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